이천이십 년 사월 십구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도 함께 찬양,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님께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희를 단련시키시기 위하여 어, 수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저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믿습니다. 정금같이 단련되어 순금같이 단련되어 정말로 깨끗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의 집안아, 이스라엘아 일컬음을 받는 유다의 자손아, 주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를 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하지만 진실이나 공의라고는 전혀 없는 자들아, 이 말을 들어라. 스스로 거룩한 성읍 백성이라고 자처하는 자들아, 그의 이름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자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이 말을 들어라. 내가 이미 옛적에 장차 일어날 일들을 알려주었다. 내가 직접 나의 입으로 그것을 예고하였고 내가 그것을 직접 들려주었으며 그 일을 내가 홀연히 이루었다. 내가 알기에 너는 완고하다. 네 목 힘줄은 쇠붙이요 네 이마는 놋쇠나 다름없다. 옛적부터 내가 네게 알리고 아직 그 일이 일어나기도 전에 네게 들려준 까닭은 내가 내 우상이 이 일을 이루었으며 내가 조각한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이 일을 명령한 것이다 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다. 내가 이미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똑똑히 보아라. 네가 인정하지 않겠느냐? 이제 내가 곧 일어날 새 일을 네게 알려줄 터이니 이것은 내게, 내가 네게 알려주지 않은 은밀한 일이다. 이것은 이제 내가 창조한 일이다. 옛적에 일어난 것과는 다르다. 지금까지 내가 들어본 일이 없는 일이다. 내가 전에 이것을 들었더라면 아, 바로 그 일, 내가 이미 알고 있었다 하고 말할 수 있겠지만 이번 일만은 그렇지 않다. 나는 알고 있었다. 내가 성실하지 못할 것임을 잘 알고 있었다. 내가 모태에서부터 반역자라고 불러 마땅한 자로 태어날 것을 나는 알고 있었다. 그러기에 내가 너를 듣지도 못하게 하였고 알지도 못하게 하였으며 옛적부터 네 귀가 트이지도 못하게 한 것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부분을 조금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를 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하지만 스스로 거룩한 성읍 백성이라고 자처하는 자들아, 그의 이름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자랑하는 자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자신들을 생각하고 있었나 봅니다. 맹세하고 섬기고 의지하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상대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죠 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나는 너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너는 왜 나를 그렇게 생각해? 갑자기 이런 말이 떠올랐네요. 어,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이런 말이 맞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서로의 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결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로 별로 생각하지 않았었던 것인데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고 말했을 수도 있고요. 그 진실은 해당자들의 마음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저는 그 하나님을 믿고 맹세하고 의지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 안 하셨다면 저는 어쩔 수 없지요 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잘 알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 또한 믿고 있기 때문이지요. 나는 내 마음을 몰라도 하나님은 내 마음을 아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께서 네가 나를 조금도 생각하지 않고 입으로만 나를 믿는다고 말하는구나 하고 말씀하시면 그게 진실인 겁니다. 이 시간 갑자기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나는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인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오늘 일, 이 절처럼 말씀하시면 하나님 무슨 말씀입니까? 섭섭합니다 하고 말할 자신이 있으신지요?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실 때 언제나 먼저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직접적인 음성을 통해서든 아니면 선지자, 대언자들을 통해서든 경고를 주시고 돌이킬 시간적 여유를 주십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도 변화하지 않으면 심판을 하시던지 아니면 멸망을 시키시던지 그렇게 하셨지요. 아니면 구원도 하셨고요. 그것은 삼 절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미 옛적에 장차 일어날 일들을 알려주었다. 내가 직접 나의 입으로 그것을 예고하였고 내가 그것을 직접 들려주었으며 그 일을 내가 홀연히 이루었다. 미리 사인을 주시고 행동을 하시는데 그 이루심이 홀연히 이루어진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어쩌면 조금 어려운 부분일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하시든 심판을 하시든 구원하시든 먼저 알려주신 후에 일하신다고 방금 그 삼 절에서 명백하게 밝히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 절입니다. 내가 내 우상이 이 일을 이루었으며 내가 조각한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이 일을 명령한 것이다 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다른 데다가 뭐 우상이나 운으로 돌리지 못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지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고집불통에 하나님 말씀은 지지리도 듣지 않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팔 절인데요. 음, 나는 알고 있었다. 내가 성실하지 못할 것임을 잘 알고 있었다. 내가 모태에서부터 반역자라고 불러 마땅한 자로 태어날 것을 나는 알고 있었다. 그러기에 내가 너를 듣지도 못하게 하였고 알지도 못하게 하였으며 옛적부터 네 귀가 트이지도 못하게 한 것이다. 모태에서부터 반역자, 죄를 지고 태어난다는 말이죠. 성실하지 못한 자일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의 원죄 이후로 인간이 짊어지고 갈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무게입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아니 모태에서부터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보다는 죄 쪽에 더 가까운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태어나서 거기서 살아간다면 죄가 관여할 수 없을 테지만 우리의 삶은 세상에서의 삶, 세상의 추하고 더러운 삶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그 안에서 죄를 짊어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하여 알려주시고 돌봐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시기까지 하셨지 않습니까? 이렇게까지 알려주시고 애써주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인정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가 인정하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우선시하고 살고 있지 못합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자들이라고 말하면서 아침에 눈 뜨면 바로 세상 일, 염려, 걱정에 휩싸이고 세상에서 벌어질 화려한 일들에 눈이 먼저, 먼저 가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화려함에 이성을 잃어버리기 일쑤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공의가 없는, 진실이 없는 자들 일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은 벌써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그러한 행동과 모습을 전혀 모르지 않으시고 당연히 우리는 그런 자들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일러주시고 돌이킬 기회를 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도 해주시고 그러시죠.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것이라고 생각하지요. 맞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걸어가고 우리가 길을 쓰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나 그 삶을 주신 분이 하나님임을 우리는 언제나 마음으로 입으로 고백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않고 세상의 흐름, 물결에 몸을 싣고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그 흐름을, 물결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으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자들입니다. 진실도 공의도 없는 자들, 믿음을 배신하는 자들, 언제나 내 뜻대로 살아가려는 의지가 가득한 자들. 그러나 그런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기도 하기에 오늘 하루도 나의 삶을 하나님으로 시작하여 하나님으로 맺을 수 있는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갈 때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때 언제가 더 행복하십니까? 별 차이 없죠? 맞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 더 힘들다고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시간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새로운 시간대를 살아가시는, 아니 우리와 다른 시간대를 살아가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들이기에 별 차이 없어 보이는 이 시간을 조금 더 소중한 시간으로 만들 그런 시간을 선택할 수 있음을 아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인정하시기를 원하시면서요. 네가 인정하지 않겠느냐? 우리의 인정함을 하나님은 언제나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메시지 성경을 함께 보시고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야곱 가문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너희여, 이제 귀 기울여 들어라. 너희를 유다의 허리에서 시작한 이가 누구냐? 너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기도한다만 그것이 진심이냐? 맹세한 대로 실천하느냐? 너희는 스스로를 거룩한 도성의 시민이라고 주장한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신 분을 의지하는 것처럼 군다. 지금까지 나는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해왔다. 내가 무슨 일을 할지 미리 너희에게 일러주었고 그 일을 행했으며 실제로 일이 이루어졌다. 너희는 마음이 완고하고 얼굴에 철판을 깐 고집불통들이다. 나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무슨 일이 있을지 너희에게 미리 알려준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이제 와서 이는 내 신, 우상이 한 일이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각신상이 명령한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없다. 너희는 모든 증거를 보았다. 너희 눈과 귀로 직접 확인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잠자코 있느냐? 그러나 이것은 시작일 뿐이다. 너희에게 말해줄 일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너희가 전혀 들어보지 못한 일들이다. 같은 바탕에 무늬만 새로워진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새로운 일, 너희가 짐작도 못하고 꿈도 꾸지 못한 일이다. 듣고서 익히 알고 있던 내용이라고 말할 수 없는 일이다. 그동안 너희는 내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 늘 나를 무시해왔다. 변덕이 죽을 듯한 너희는 타고난 반역자들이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타고난 반역자, 죄인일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언제나 주님께서는 말씀을 주시죠.
예전 구약 시대처럼 하나님 말씀을 직접 전해주시거나 대언자를 시켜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시지는 않으시지만 우리에게 말씀을 남겨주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언제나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아가는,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침에 눈 뜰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주님만 생각하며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묵상을 끝까지 해보렵니다. 아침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저녁에 잠들기 전에 또다시 주님의 말씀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렵니다. 주님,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마음을 조금 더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인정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저 혼자뿐만이 아니라 많은 이들이 함께 말씀 묵상을 하기를 원하며 그들이 저의 말씀 묵상뿐만 아니라 본인의 말씀 묵상을 통하여 다른 이들에게 그 말씀 묵상한 내용을 나눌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